축하합니다.
장동생 총회장님
장동생 총회장님 축하합니다.
목을 조금 높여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백십 대 총회장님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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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동생 총회장님 축하합니다.
박수! 자, 이제 우리 그동안 우리 총회장님 선거 여러 가지 고난의 과정이 있었거든요. 심지어는 개입에도 우리 총회장님 빨리 총회장님으로서 사역을 시작하셔야 되는데 시간이 뒤로 미뤄지고, 이때 제일 힘들고 아파하신 분이 누구겠습니까? 우리 사모님이 힘들어하셨을 것 같아요.
촛불 다 놓칩니다.
네. 조금만 기다리셔요. 내가 합니다, 내가. <laughs> 이제 에, 촛불 이제 소멸하기 전에 우리 총회장님께서 사모님을 뜨겁게 안아주시겠습니다. 아이, 그건 안아주시고 안아주십시오. 박수! 자, 이제 촛불 소멸하겠습니다. 우리 총회장님, 그리고 사모님, 그리고 옆에서 도우시는 우리 아 예, 부총회장님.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임원들하고 같이 손을 잡고 한번 같이.
촛불.
임원들 다 나오시고 그 다음에 우리.